안녕하세요. 승부 예측의 버프를 더하다 승부 예측 버프쇼 여기가 승부처입니다. 챔피언스리그, 유로파, 컨퍼런스리그, 그리고 FA컵까지 주중에도 경기가 많았던 한 주였죠. 저희 위원님들 일주일 내내 축구 경기만 보시느라 고생이 많았던 한 주였는데요. 지난 21회차가 2월 되면서 이번 22회차는 기대가 큰 회차가 됐습니다. 그럼 여기가 승부처 승무패 22회차 분석 시작할게요. 먼저 1번 경기, 첼시와 브라이튼의 경기죠. 한승 위원님 어떻게 보시나요?
네, 이번 경기는 첼시의 무 또는 패배를 예상합니다. 첼시는 램파드 감독 부임 이후 2연패를 기록하고 있고 전임 감독이었던 포터보다 좋지 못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주중에 레알 마드리드 원정 경기를 다녀왔다는 점을 고려해본다면 체력적인 변수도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원정팀 브라이튼은 토트넘과의 경기에서 패배를 기록하면서 좋았던 분위기가 꺾였습니다. 판정 문제도 있었고 감독 데제르비가 퇴장을 당하는 변수도 발생했습니다. 촬영 시간까지 데제르비 감독이 징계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이날 경기는 아마도 지휘하지 못할까 싶습니다. 그래도 경기력은 좋습니다. 토트넘을 상대로 지배하는 모습이 이어졌고 아직까지 유럽 대항전을 준비할 수 있는 승점이기에 동기부여도 확실한 상황입니다. 이런 점을 고려해본다면 감독의 부재는 있지만 경기력이 좋은 브라이튼이 승기를 잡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첼시 홈이고 감독 부재의 변수를 고려해본다면 무승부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네, 레알 원정을 다녀온 첼시인 만큼 무패를 예상하셨네요. 이번 경기 에버튼과 풀럼의 경기죠. 한승 위원님 이번 경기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네, 이번 경기는 에버튼의 승 또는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에버튼은 션 다이치 감독 부임 이후에 10경기 3승 3무 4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6경기가 빅6와의 경기였다는 점을 고려한다면 굉장히 좋은 흐름입니다. 하지만 직전 맨유와의 경기에서 패배를 기록했고 경기력도 좋지는 못했습니다. 이는 피지컬 싸움을 즐겨하는 션 다이치 축구에서 피지컬이 좋은 두쿠레 선수가 빠지면서 경기력이 크게 하락했기 때문이죠. 반면 풀럼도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 최근 5연패를 기록 중이며 미트로비치가 8경기 퇴장 징계를 받으면서 분위기가 다운됐습니다. 또한 약팀을 상대로 경기는 주도하지만 득점을 하지 못하는 문제가 심각합니다. 이런 점을 고려한다면 끈끈한 축구를 구사하는 에버튼을 상대로 풀럼이 득점을 기대하기는 힘든 상황입니다. 무승부 가능성이 커 보이는 경기지만 에버튼이 홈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만큼 승무를 예상해봅니다.
네, 득점력에 문제가 생긴 풀럼인 만큼 에버튼의 승무를 예상하셨네요. 3번 경기 소튼과 크리스탈의 경기네요. 한승 위원님 어떻게 보시나요?
네, 이번 경기는 소튼의 패배를 예상해봅니다. 소튼은 22 최하위를 기록하고 있고 최근 5경기 동안 승리가 없습니다. 강팀을 많이 만났다는 변명을 할 수 있지만 경기력을 살펴보면 이번 시즌 강등을 탈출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여집니다.
소튼은 특이하게도 홈에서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홈 승률은 13%이며 리그에서 2회밖에 승리를 거두지 못했습니다. 반면 크리스탈 팰리스는 호지슨 감독 부임 이후 2연승을 거두고 있습니다. 호지슨 감독이 은퇴 이후 실전 감각에 대한 의구심이 있었지만 완전히 벗어났습니다. 직전 두 경기에서 자신들의 피지컬을 이용하여 강하게 압박하고 측면의 스피드를 살려서 아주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런 점을 살펴본다면 소튼이 피지컬 경합에서 약한 만큼 크리스탈 팰리스의 피지컬을 통한 압박에 고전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됩니다.
네, 강력한 피지컬을 앞세운 크리스탈인 만큼 소튼의 패배를 예상하셨네요. 4번 경기 토트넘과 본머스의 경기죠. 현승 위원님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네, 이번 경기는 토트넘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토트넘은 직전 경기에서 브라이튼을 상대로 2대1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경기 내용은 브라이튼에게 밀리는 모습을 보여줬고 스텔리니 감독 대행이 레드카드를 받으면서 이번 경기 벤치에 앉을 수 있을지는 의문인 상황입니다. 또한 리그에서 4경기 연속 실점을 기록하는 모습을 보여줬으며 요리스 골키퍼가 복귀하고도 실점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반면 본머스는 다시 강등권에서 탈출하면서 분위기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또한 상대적 강팀이라도 경기력이 좋지 못하는 팀들을 상대로는 승리를 거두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직전 5경기에서 최근 경기력이 좋은 빌라와 브라이튼에게는 패배를 기록했지만 리버풀, 풀럼, 레스터 등 흔들리고 있는 팀들을 상대로 승리를 거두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점을 고려해본다면 최근 경기력이 매우 좋지 못한 토트넘을 상대로 본머스가 승리를 챙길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지만 본머스가 토트넘 홈에서 굉장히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머스는 7년 가까이 단 1승도 거두지 못했고 최근 토트넘이 홈에서 펼쳐진 경기에서 4승 1무를 기록하고 있다는 점을 살펴본다면 승리를 챙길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본머스가 최근 괜찮았지만 토트넘과의 상성이 맞지 않은 만큼 토트넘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네, 본머스도 최근 좋아졌지만 상성상 토트넘의 승리를 예상하셨네요. 5번 경기 울버햄튼과 브렌트포드의 경기죠. 현승 위원님 예상은 어떤가요?
네, 이번 경기는 울버햄튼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울버햄튼은 로페테기 감독이 선임되고 문제점으로 뽑히던 득점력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최근 5경기에서 모두 득점에 성공했으며 이전보다 확실히 공격 작업이 세밀합니다. 하지만 이번 경기까지 중원의 에이스 네베스가 경고 누적으로 출전하지 못합니다. 반면 브렌트포드는 최근 5경기 1승 2무 2패로 분위기가 좋지 않습니다. 하지만 2패 경기는 맨유와 뉴캐슬의 경기였고 1무 경기는 브라이튼 원정이라는 점을 고려해봤을 때 나쁘지 않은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피지컬 경합이 좋은 주전 수비수 얀센 선수가 부상으로 출전하지 못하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얀센 선수의 부재로 5백 형태가 아닌 4백 형태로 수비 전술을 변화를 줄 가능성이 큽니다. 울버햄튼이 최근 지속적으로 득점을 만들고 있기에 울버햄튼에게 긍정적인 부분이 되겠습니다. 직전 첼시와의 경기에서도 네베스 선수 없이 승리를 가져왔다는 점을 보았을 때 이번 경기에서 충분히 승리를 거둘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주축 수비수가 부상으로 빠진 브렌트포드인 만큼 울버햄튼의 승리를 예상하셨네요.
6번 경기 빌바오와 소시에다의 경기네요. 경성위원님 예상은 어떤가요?
네, 저는 이번 경기 빌바오의 승리 또는 패배를 예상합니다. 빌바오와 소시에다드 모두 지난 라운드에서 승리를 거두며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두 팀 모두 최근 좋지 못한 흐름을 이어왔기 때문에 한숨 돌린 상황이죠. 다만 빌바오는 주전 풀백 데 마르코스가 경고누적 징계로 결장하는 반면 소시에다드는 장기 부상자들을 제외하면 결장자가 없어 전력은 소시에다드가 조금 우위인 상황입니다. 소시에다드는 공격진들의 부진이 계속되어 지난 경기 아예 공격수를 제외하는 라인업을 들고 나와 큰 성공을 거뒀습니다. 소시에다드의 강점인 중원 싸움을 통한 주도권 확보에 더욱 힘을 실었죠. 이번 경기에서도 이러한 라인업을 활용해 주도권을 쥘 것으로 보이고 쿠보의 득점력이 올라온 상황이기에 소시에다드가 우세한 경기로 예상이 됩니다. 다만 빌바오가 역습에 큰 장점을 가진 팀이고 소시에다드의 결정력에는 여전히 의문이 있기 때문에 점유율만 가진 채 소시에다드가 패하는 결과도 나올 수 있는 경기입니다.
네, 빌바오의 역습이냐 소시에다드의 중원 장악이냐 승패가 갈릴 경기로 예상하셨네요. 7번 경기 베티스와 에스파뇰 경기죠. 경성위원님 어떻게 보시나요?
네, 저는 이번 경기 베티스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지난 라운드 나란히 패하며 연패를 기록 중인 두 팀입니다. 베티스는 페키리의 부상 이후 1승 2무 4패, 에스파뇰은 리그 5연패로 두 팀 모두 상황이 심각하죠. 게다가 이번 경기에선 양팀 모두 결장자가 많아 변수가 큰 상황입니다. 베티스는 세르히오 카날레스가 퇴장징계로 결장하고 주전 우측 풀백 사발리가 부상인 상황에서 대체자 루이말이 지난 경기 퇴장당하며 우측에 큰 구멍이 생기게 됐습니다. 에스파뇰은 알렉스 비달이 퇴장, 오스카 길, 칼레론 경고 누적 징계로 결장하죠. 흔들리는 두 팀이기에 예측이 어렵지만 이번 시즌 퇴장자가 없던 홈 경기에서 패배가 없는 베티스가 다시 한번 퇴장자가 발생하는 변수가 발생하지 않는다면 우세할 경기로 예상합니다.
네, 베티스가 퇴장 변수가 없다면 승리할 경기로 예상하셨네요. 8번 경기 카디스와 레알 마드리드의 경기죠. 경성위원님 어떻게 예상하세요?
네, 저는 이번 경기 카디스의 패배를 예상합니다. 카디스는 지난 경기 상대 베티스가 두 명이 퇴장당한 덕분에 승리를 거뒀죠. 하지만 레데스마, 카르셀린이 여전히 징계 중이고 오캄포는 부상 중이기 때문에 전력이 약화된 어려운 상황입니다. 반면 레알 마드리드는 첼시와의 챔피언스리그 경기에서 여유있게 2대0으로 승리했고 부상자도 멘디 단 한 명이기 때문에 카디스에 비해 상황이 훨씬 좋죠. 주중 경기를 치렀고 다음 주중에 또 경기를 치러야 하는 일정으로 어려움이 있지만 두 팀의 전력차가 워낙 큰 상황에서 카디스의 전력 누수까지 있기에 카디스의 패배 가능성이 높은 경기입니다.
네, 레알의 체력 변수가 있지만 원체 전력차가 큰 만큼 카디스의 패배를 예상하셨네요.
9번 경기, 지로나와 엘체의 경기죠. 경석위원님 어떻게 예상하세요?
네, 저는 이번 경기 지로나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지로나는 지난 라운드 바르셀로나 원정에서 비기면서 이변을 연출했죠. 반면 엘체는 오사수나에게 패하면서 3연패를 기록 중입니다. 순위도 압도적 최하위로 경기력이 매우 떨어진 상황이죠. 게다가 윙어 차베즈, 수비수 카르모나, 공격수 은테카라는 주전 선수 3명이 결장하기에 전력까지 약화된 엘체입니다. 또한 지로나가 원정에 비해 홈에서 매우 강하기 때문에 지로나가 우세한 경기입니다.
네, 최하위 엘체, 전력 누수까지 심한 상황인 만큼 지로나의 승리를 예상하셨네요. 10번 경기, 웨스트햄과 아스날의 경기죠. 현승위원님 어떻게 예상하세요?
네, 이번 경기는 웨스트햄의 패배를 예상합니다. 아스날은 지난 리버풀 안필드 원정에서 아쉽게 무승부를 기록했지만 8경기 무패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제수스가 복귀하면서 연속 2경기 득점에 성공하면서 공격력이 올라왔습니다. 살리바가 부상으로 현재 결장이 예상되지만 후보 자원인 롭 홀딩이 리버풀전에 준수한 모습을 보여준 점은 긍정적으로 보여집니다. 반면 웨스트햄의 경우 지난 리그 경기 풀럼을 상대로 1대0 승리를 하긴 했으나 점유율이 3대7 정도로 온전히 밀렸던 상황입니다. 또한 주중 유에파 컨퍼런스 리그를 위해 벨기에 원정을 다녀왔기에 체력적인 부담감도 있는 상황입니다. 그나마 몇몇 선수들을 로테이션을 돌렸음에도 무승부를 가져왔다는 점을 긍정적인 부분으로 보여지긴 하지만 우승 경쟁이 남은 아스날을 상대로 승리를 거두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네, 벨기에 원정을 다녀온 웨스트햄의 패배를 예상하셨네요. 11번 경기, 헤타페와 바르셀로나의 경기죠. 경석위원님 어떻게 보시나요?
네, 저는 이번 경기 헤타페의 무승부 혹은 패배를 예상합니다. 헤타페는 지난 라운드 소시에다드에게 패하면서 4경기까지 이어오던 무패 행진이 끊기게 됐습니다. 위날이 터져줄 때는 득점력에 문제가 없었지만 위날이 침묵하면 득점 루트가 없는 문제는 계속되고 있죠. 바르셀로나는 지난 라운드 지로나와의 홈 경기에서 비기면서 레알 마드리드와의 코파델레이 경기 대패의 악몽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이번 경기 역시 뎀벨레, 페드리, 데용 등 부상자들이 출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기본적인 전력은 압도적이지만 불안한 면이 있는 바르셀로나입니다. 그래도 헤타페가 지난 경기 주도권을 가지고 플레이하는 소시에다드에게 어려움을 겪었고 두 팀의 전력차는 매우 크기에 바르셀로나가 우세한 경기죠. 다만 지난 경기를 제외하면 헤타페의 최근 흐름이 매우 좋았고 바르셀로나의 결장 변수와 위날의 활약 변수가 있기 때문에 헤타페가 무승부 정도는 거둘 수 있는 경기입니다.
네, 바르셀로나의 결장자를 변수로 헤타페의 무패를 예상하셨네요.
12번 경기, 노팅엄과 맨유의 경기죠. 현승 위원님 어떻게 분석하셨어요?
네, 이번 경기는 노팅엄의 무승부나 패배를 예상합니다. 노팅엄은 최근 10경기 1승 3무 6패를 기록하고 있으며 현재 18위로 강등권에 위치했습니다. 부상자가 많다 보니 베스트 11이 확실치는 않습니다. 이러다 보니 팀이 조직력이 무너지고 특히 실점률이 높다는 점을 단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반면 맨유는 에버튼과의 리그에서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팀의 득점을 담당해주고 폼이 절정이었던 래시포드가 부상으로 빠진 점이 아쉬운 부분입니다. 또한 주중 세비야 유로파 경기가 있었다는 점에서 체력적인 부담감도 존재합니다. 하지만 세비야의 경기에서 자비처가 득점을 하고 마샬 선수가 도움을 기록하면서 래시포드의 부재를 잘 메꾸고 있습니다. 다만 현재 녹화 시점 기준으로 바란과 리산드로 두 센터백 모두 부상을 당한 정황이 있고 72시간 만에 경기가 치러야 되는 만큼 정상적인 전력이 나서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런 부분들을 고려해본다면 무승부 가능성도 큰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맨유의 우세가 예상되지만 부상 변수로 무승부 가능성도 언급하셨네요. 13번 경기, AT 마드리드와 알메리아의 경기죠. 경성위원님 어떻게 보시나요?
네, 저는 이번 경기 AT 마드리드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지난 라운드 라요에게 승리하면서 리그 5연승을 달리고 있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죠. 최근 공격 루트의 다양화와 백 쓰리 전술의 안정화로 궤도에 오른 AT 마드리드입니다. 주중에 튀르키예로 날아가 베식타슈와 친선전을 치르긴 했지만 주전 선수들은 많은 시간을 뛰지 않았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알메리아는 지난 라운드 발렌시아를 상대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하지만 이번 경기에 주전 수비수 브란다리즈가 경고 누적 징계로 결장하고 아키에메는 여전히 출전이 불투명하기 때문에 전력엔 조금 구멍이 난 상황이죠. 두 팀의 전력차가 있는 데다 알메리아가 전력의 약화까지 있기 때문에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우세할 경기입니다.
네, 전력차가 큰 상황에서 알메리아의 결장 변수까지 있는 만큼 AT 마드리드의 승리를 예상하셨네요. 14번 경기, 발렌시아와 세비야의 경기죠. 경성위원님 어떻게 보시나요?
네, 저는 이번 경기 발렌시아의 승리 혹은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강등권으로 떨어지며 2023년 라리가 최악의 팀 중 하나인 발렌시아이지만 홈에서만큼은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홈 3경기에서 2승 1무로 패배가 없죠. 소시에다드라는 강팀도 잡아냈었고 비긴 라요전도 많은 찬스를 만들어내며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다만 공격에서 가장 좋은 폼을 보여주고 있는 클루이베르트가 부상으로 결장하는 것은 큰 아쉬움입니다.
세비야는 맨유와의 주중 유로파리그 원정 경기에서 2대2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3일 만에 다시 원정 경기를 치러야 하기에 체력적으로 큰 부담이 있을 것으로 예상되죠. 또한 텔레스, 아쿠냐가 모두 징계로 결장하면서 왼쪽에 큰 구멍이 발생하게 됐습니다. 하야 발렌시아가 우세할 경기로 예상되지만 클루이베르트의 부재가 크게 작용할 수도 있기에 무승부 가능성도 있는 경기입니다.
네, 홈에서 강한 발렌시아, 원정 피로도 쌓인 세비야인 만큼 발렌시아의 승무를 예상하셨네요. 이상으로 승부 예측의 버프를 더하다 여기가 승부처 승무패 22회차 분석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저희 분석 참고하셔서 구독자 여러분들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기대할게요. 여기가 승부처 최종픽은 화면으로 안내해드릴게요. 저희는 다음 분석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